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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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탄생하는 순간부터 이 순간까지 일하고 또 일하고 일하고 또 일했지만 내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여, 그저 숫자의 노름에만 빠져 있을 뿐이지 내 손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내 손에 안식이 없으며 내 손에 평강이 없으며 내 손 삶에 쉼이 없으며 내 삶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 다시 또 수고하러 가야 됩니다. 다시 또 채우러 나가야 됩니다. 주여, 마셔도 마셔도 목마릅니다. 채워도 채워도 부족합니다. 가져도 가져도 허기가 집니다. 입어도 입어도 또 입고 싶고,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고, 봐도 봐도 또 보고 싶고, 아무리 쉬어도 쉬어도 피곤하고. 주여, 나는 왜 그렇습니까? 왜 모든 것을 다 해도 채워지지 않습니까? 충만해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영원한 구렁텅이, 모든 것을 넣어도 다 빠져나가는 그 무저갱이 너의 마음에 있기 때문이다. 모든 것을 앗아가는 영원한 구렁텅이 무저갱이 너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너는 어떠한 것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모르느냐. 너의 마음이 지옥이야. 돈으로 채울 수 있을 것 같냐? 명예로 채울 수가 있을 것 같으냐? 쾌락으로 채울 수 있을 것 같으냐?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보는 것으로, 자랑으로 그 영원한 구렁텅이 무저갱이, 너의 마음속에 있는 무저갱이 채워질 수 있을 것 같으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져도 너는 부족하다고 느낄 것이다. 넌 이 세상의 모든 돈을 다 가져도 부족하고 모자르고 허전하게 느끼고 말 것이다. 너는 무저갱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주여, 왜 내 마음에 사랑이 나오지 않고 왜 마음에 욕심과 이기심과 분노와 질투만, 시기만이 가득합니까? 너의 마음에 지옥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마음에 지옥을 가진 자는 용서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늘 화가 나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보면 화가 나고 분노하고 치밀어 오르는 것이다. 미워하고 저 사람 때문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살아가는 것은 너의 마음에 지옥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냐. 너의 시계는 째깍째깍 째깍째깍 흘러가는 것 같지만 아니다. 너의 시계는 6, 6, 6, 6, 6, 6만 흘러가는 시간이다. 아무리 수고해도 허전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공허하고 끝도 없이 노력하고 끝도 없이 가져도 영원히 이 굴레 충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만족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쉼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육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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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육의 세계, 그것이 바로 너의 삶이다. 너는 7로 올라오지 못한다. 안식으로 올라오지 못한다. 평강으로 올라오지 못한다. 주여, 기쁨과 감사로 올라오지 못한다. 너의 삶은 엄청난 돈을 가져도 외롭고 공허하고 텅 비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존재의 굴레를 죽음에 던지고 이 죄의 징벌을 죽음에 던지고 평생 일해야 되고 평생 공허하고 평생 외롭고 평생 텅 비어 있는 이 존재, 하나님이 빠져나가고 그 공허한 무저갱과 지옥을 가져서 끝도 없이 세상 것을 채워넣어야만 겨우 살아갈 수 있는 이 공허함의 존재, 이 존재를 죽음에 던져놓지 않으면, 이 존재를 십자가에 던져놓지 않으면 넌 영원히 벗어날 수가 없단다. 주여 아버지, 이 존재를, 이 영원한 공허함을, 이 영원한 외로움을, 이 영원한 허전함과 의미 없음을, 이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을 가진 존재를, 지옥을 가진 존재를, 무저갱에 가진 존재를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7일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주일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예배자가 될 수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이제는 이 애굽에서의 삶을 끝내고 주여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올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일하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세계, 은혜와 평강으로 살 수 있는 이 세계로 올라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일은 끝이 없습니다. 일은 저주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담이 받았던 저주의 삶을 계속하는 것이 바로 시지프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매달 일하고 월급을 받으면 다시 굴러떨어지고, 매달 일하고 돈을 받으면 다시 굴러떨어지는 삶, 아무것도 없는 삶, 한 달이 지나면 다시 제로, 한 달이 지나면 다시 제로, 영원히 이 굴레를 벗어날 수 없는 세계가 바로 이 세계입니다. 이 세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겁니다. 7일로 올라가는 겁니다. 안식일로 올라가는 겁니다. 주여 아버지, 그래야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할 때 내가 너희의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노라. 하늘의 새를 보라, 들판에 핀 들풀을 보라.
저 한 번도 일하지 않고도 먹고 입고 마시고 걱정과 염려하지 않거늘 내가 하물며 내 자식에게 내가 필요한 것을 주지 않겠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주여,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안식과 쉼의 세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7일로 올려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7일을 살면서 영원한 부활의 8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14만 4천의 무리들과 함께 영원한 안식의 시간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시간과 공간과 이 세계에 갇혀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영원의 시간으로 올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시간으로 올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만족함과 충만함의 시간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끝도 없는 외로움의 시간, 이 끝도 없는 공허함의 시간, 이 끝도 없는 죽음의 시간이 아니라 생명의 시간, 안식의 시간, 쉼의 시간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낙원을 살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일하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주여, 우리는 공허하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 아닙니다. 우리는 끝도 없이 노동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끝도 없이 잡초를 뽑고 자기의 명예를 추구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자기의 소망을 위해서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자기의 허전함을 메꾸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노래하고 우리가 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형제들을 사랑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이 창조를 잊어버린 우리, 낙원을 잊어버린 우리들은 이 지옥에서 살아갑니다. 주여, 먹을 것이 없습니다. 입을 것이 없습니다. 마실 것이 없습니다. 세상은 점점 황폐해갑니다. 주여, 가진 자만 살 수 있는 세상입니다. 주여, 일하지 않으면 죽는 세상입니다. 병들면 버려지는 세상입니다. 능력이 없으면 도태되는 세상입니다. 주여, 이 지옥의 세계에서 벗어나 은혜로 살아가는 세계로 나를 초대해 주시옵소서. 주여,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내 모든 것을 버려야만 월화수목 금에서 다시 금으로 가지 않고 주여 영원한 하나님의 안식일로 올라갈 수 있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여 이 세계를 벗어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들어가 이 세계를 벗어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죽음을 향해 가는 시간이 째깍째깍 흘러가고 그 이후에 영원한 죽음의 시간이 또 째깍째깍 흘러가고 그 이후에 또 영원한 고통의 시간이 흘러가는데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안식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쉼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의 삶은 영원한 공허와 고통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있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있는 쉼의 땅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14만 4천으로 어린 양의 시간으로, 어린 양의 무리로, 어린 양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이 빛이 되는 세계, 통치하고 다스리는 세계, 그들의 생명을 누리는 세계, 그들로부터 먹을 것, 익을 것, 마실 것이 나와 마르지 않는 그 세계로 주여 우리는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 세계로 들어가지 못하면 우리는 찬양하지 못하고 곡소리가 나며 고통 가운데 신음하게 될 것입니다. 주여, 우리 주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은 결국 산과 죽음으로 나눠지게 될 것입니다. 지옥이냐 천국이냐로 나눠지게 될 것입니다. 알곡이냐 가라지냐로 나눠지게 될 것입니다. 주여, 나는 알곡입니까 가라지입니까? 주여, 나는 양입니까 염소입니까? 주여, 나는 구원받은 백성입니까? 아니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사탄의 백성입니까? 나는 666의 시간과 공간 안에 갇혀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낙원에 올라가 영원한 14만 4천의 시간과 공간을 누리는 사람입니까? 주여 아버지 하나님, 속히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의 시계도 끝을 향해 가고 있고 지구의 시계도 끝을 향해 가고 있고 모든 시계가 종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주여, 이 남은 시간 동안 우리는 이 시간에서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이 얼마 남지 않는 이 인생과 시간 동안에서 이 666의 애굽의 세계에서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사탄 권세 아래에서 벗어나 영원한 낙원의 시간으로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주여, 문이 닫혀지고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영원히 문이 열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은 점점 닫혀지고 주여, 그 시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급한 것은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에게 급한 것은 나의 만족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급한 것은 쾌락을 채워가는 것이 아닙니다. 쾌락은 채우면 채울수록 우리의 무저갱은 더 커질 뿐입니다. 돈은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의 무저갱은 더 커질 뿐입니다. 욕심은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의 지옥은 더 커질 뿐입니다. 더 많이 가질수록 빠져나오기 힘들고, 더 열심히 일할수록 빠져나오기 힘들고, 더 이 세상에서 유명해질수록 빠져나오기가 힘든 것입니다. 많이 가졌으면 많이 버려야 되고, 많이 누렸으면 많이 내려놓아야 되고, 이 세상에 취하면 취할수록, 음녀의 잔에 취하면 취할수록, 바벨론의 시간에 취하면 취할수록 벗어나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빈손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빈털터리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때 아무것도 없을 때 우리는 주님을 붙잡고 그 영원의 시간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어느 날 우리를 빈손으로 만들어 주셨을 때, 고난을 통해 빈잔이 되었을 때 모든 것을 다 깨닫고 이 세상이 얼마나 허무하고 이 세상이 얼마나 잔인한지, 이 세상이 얼마나 끝도 없이 나를 노예로 만드는지 그것을 깨달아 주여 우리가 영원한 시간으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진 것이 많으면, 누리는 것이 많으면, 권력이 많고 힘이 많고 돈이 많으면 그 사람은 주여 이 세계를 벗어나기 어렵지만 아무것도 없는 우리는 주여 모든 것을 버리고 이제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안식과 평안이 있습니다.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사랑과 평화가 있는 곳입니다. 주여 우리는 그 14만 4천의 세계, 어린 양의 세계, 낙원의 세계로 올라가야 됩니다. 본향의 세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것은 죽어서 가는 세계가 아닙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낙원이 펼쳐진 사람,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시간이 돌아가는 사람들은, 카이로스의 시간이 돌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영원을 살아가는 사람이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본향을 살아가는 사람이요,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요, 주여 14만 4천의 어린 양의 노래를 배운 사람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본향의 성도들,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는 어차피 이 땅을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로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주여 이 땅은 우리가 소풍 온 곳이지 주여 거주하는 곳이 아닙니다. 주여 이 땅은 우리가 깨닫는 곳이고 죄를 털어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기 위한 시간이지, 주여 아버지, 이곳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영원한 시간으로 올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3층 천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완전한 영과 혼과 육의 죽음을 경험하고 내 영이 주님으로 인해서, 내 혼이 주님으로 인하여, 나의 육이 주님으로 인하여 완전히 거듭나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시간, 그리스도의 세계, 그리스도의 공간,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원한 세계가 열려 우리는 애굽에서 벗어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본향의 성도들 14만 4천의 시간과 주여 그 세계로 들어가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7일과 8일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천년왕국의 7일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이 올리면 우리는 8일째로 들어가 이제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 영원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여, 그것이 구원이요, 그것이 주님의 소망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지겨운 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 지겨운 돈벌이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주여, 이 지겨운 윤회에서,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쳇바퀴의 인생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무의미와 공허의 삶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안식과 누림의 세계로, 찬양과 기쁨의 세계로 올라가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진짜 삶입니다. 진짜 삶으로, 주여 거짓된 삶이 아니라, 가짜 삶이 아니라 진짜 삶으로 올라가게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세상 사람들처럼 지옥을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지옥, 어렸을 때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지옥, 자기 고집과 아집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 666의 지옥, 이 세상에서 평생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주여 그 666의 지옥, 주여 그 666의 지옥으로부터 사탄 마귀에게 세금을 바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 지옥의 삶, 내 영혼을 바치고 내 몸을 바치고 내 시간을 바치고 내 모든 것을 바쳐 사탄 마귀에게 굴종된 666의 세계. 그러나 거기는 끝없이 일해야만 먹고 살 수 있습니다. 끝없이 사탄 마귀에게 복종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이 지옥의 시간을 벗어나 주여 영원한 삶으로 올라가게 하소서. 영원한 삶으로 올라가게 하소서. 영원한 시간으로, 영원한 공간으로 올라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죽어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기서 영원을 살지 못하는 사람, 여기서 영원의 시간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어찌 영원의 삶을 주여 갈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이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주여 이 죄악의 굴레에서, 이 공허함의 굴레에서, 이 돈의 지옥에서, 이 사람의 지옥에서, 이 명예의 지옥에서 주여 벗어나서 참 자유와 기쁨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남의 눈치를 볼 것도 없고 시간에 갇힐 필요도 없고 세상에 매일 필요도 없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영원 속에서 영원을 살아가는, 영원 안에서 살아가는, 시작과 끝에서 벗어나 영원의 파료일로 올라가 부활의 날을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는 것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이 땅에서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그냥 깨닫는 시간일 뿐입니다. 돈을 벌어도 헛될 것이요, 공부를 잘해도 헛될 것이요, 건강해도 헛될 것이요, 명예를 가져도 이 세상에서는 다 헛되고 사라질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을 가져도 헛될 것이고, 더 넓은 것을 가져도 헛될 것이고, 더 아름다운 것을 본다 그래도 다 지나가면 헛된 것일 뿐입니다. 주여, 그러나 영원한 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은 주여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영원한 시간으로, 영원한 삶으로 올라가기를 원하오니, 그 삼층천의 세계로 올라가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성도들, 주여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끌어올려져, 그 낙원으로 끌어올려져, 그 피난처와 보호처로 끌어올려져, 주여 주님의 두 날개로 끌어올려져 그 영원한 세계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영원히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와 해방을 누리고 내 마음껏 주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영원한 낙원의 시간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루가 지나가고 또 새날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한 해가 지나가고 또 새로운 해를 주십니다. 왜 매일 새로운 날을 주시고 왜 매년 새로운 해를 주시냐? 그것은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 크로노스의 시간으로부터 벗어나 카이로스의 세계로, 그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은혜의 때로 올라오라는 하나님의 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예요. 매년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평생을 계속 크로노스의 시간에 갇혀 살아갑니다. 어제와 똑같은 내일이 펼쳐지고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항상 똑같습니다. 죄에 매이고 세상에 매이고 사람에 매이고 돈에 매여서 죽어가는지조차 모르면서 일하다가 병들어 죽어가는 인생. 주여, 사탄 마귀가 땅만 바라보다가 일만 하다가 죽어가게 만들고 질병에 걸려 무너지게 만드는 인생, 그리고 마지막에 회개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게 만드는 그 영원한 굴레에 갇혀서 오늘도 돌을 또 정상으로 올렸다가 또 내려가고 오늘도 돌을 또 정상으로 올렸다가 또 내려가는 그 지옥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여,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지옥이라는 것을, 우리의 삶이 끝도 없는 헛수고라는 것을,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영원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미련을 다 버리고 영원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14만 4천의 세계로 올라가 어린 양과 함께, 나를 구원하신 어린 양과 함께 영원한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 영원한 노래는 구원받은 이만 알 수 있습니다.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을 새기고 저 낙원에서 어린 양의 보혈을 찬양하며 영원한 나의 시간이 되시고 영원한 나의 생명이 되시고 영원한 나의 나라가 되시고 영원한 나의 양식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살 수 있습니다. 노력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애쓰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기 관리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거짓된 가면을 쓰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그 세계, 그 아름다운 세계. 주여, 이 거짓된 세계가 아니라, 거짓 가면의 세계가 아니라, 헛된 인생이 아니라 그 영원한 세계, 영원부터 영원까지 있는 그 영원한 세계로, 그 3층천의 세계로 우리 본향의 성도들이 올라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요한계시록은 종말의 때에 펼쳐지는 책이 아니라 오늘 지금 여기 속히 펼쳐지는 책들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매 하루가 하루가 종말 아니겠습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 언제 사고 날지 모르는 인생, 언제 병 걸릴지 모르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주여 하나님, 어느 날 무슨 일이 우리에게 벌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걷어가실지, 내일 걷어가실지, 한 시간 후에 걷어가실지, 주여 누가 감히 자기의 인생을 예단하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이 죽음의 시간이 째깍째깍 다가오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죽음은 정해진 시간이요, 그 시간은 째깍째깍 흘러가고 영원한 그 죽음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지옥의 시간에서, 지옥의 세계에서, 사탄 마귀의 세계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찬송을 누리게 하소서. 너희는 영광의 찬송이요, 너희는 사랑하는 자들이요, 너희는 나의 형상이요 나의 모양이요, 영원히 기뻐하고 주여 노래하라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너희를 창조한 목적은 찬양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셨는데, 교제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셨는데, 지옥에 갇혀 살아가는 이 불쌍한 인생을 구제하여 주시고 이 영원한 지옥의 시간으로부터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이 영원한 시간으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너의 모든 것을 버리고 빈몸이 되었을 때 나는 너를 데리고 영원으로 올라가리라. 이 세상 어느 것 하나도 가져서는 그 세계로 올라가지 못하리라. 주여 하나님, 롯의 아내는 뒤돌아만 봤는데 영원한 소금 기둥이 되었지 않습니까? 주여 아버지 하나님, 모든 미련, 모든 것들 다 버리고 영원으로, 그 감사로, 그 찬양으로, 그 기쁨으로, 그 안식으로, 그 부활로, 그 3층의 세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주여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지옥 같은 인생을 살다가 공허와 허무함에 쪄들어 주여 죽음을 맞이하는 인생 되지 않고 주여 이 모든 것으로 벗어나 아무것도 없어도 감사하고 찬양하고 메마른 광야에 서 있어도 주님과 함께 살았던 우리 선진들처럼 주여 오직 예수로 살고 오직 예수로 만족하며 오직 예수로 기뻐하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주여 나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빈손으로 살아도 아무것도 없어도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가는, 영원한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이 영원히 사라질 때 주여 이 영원히 사라지는 이 시간 속에 나의 시간과 공간도 영원히 사라지고 주여 아버지 이제 그 무궁한 세계, 영원한 세계, 안식의 세계로 진정한 주일 everyday Sunday가 되는, 주여 everyday holiday가 되는, everyday Christmas가 되는, everyday 영광과 찬송의 그날이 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예배자, 영원한 그리스도인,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영원한 천국 성도, 영원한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